두 조건 중 한쪽만 선택하여 구한다.
자,
이십 문제 중에서 조건이 일 문제를 맞추면 삼 점을 얻고 조건이 일, 한 문제를 틀리면 일 점을 잃을 때 모두 맞히면 이십 곱하기 삼, 육십 점 빼기 사 점,
그래. 자, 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한 문제 맞히면 몇 점 얻는데?
삼 점,
근데 지금 모두 맞힌 게 이십 문제인가 봐. 그치? 그럼 이십 문제 다 맞췄으면 몇 점?
육십,
그렇지. 이십 곱하기 삼이니까. 그치? 이십 문제 다 맞으면 삼을 곱하니까. 그 다음에 한 문제 틀리면.
십구 곱, 한 문제 틀리면 십구 곱하기 삼 빼기는 오십육 점.
그래. 한 문제 틀리면 일 점을 잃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이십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문제 틀렸다는 건 몇 문제 맞았다는 거야.
열아홉 문제.
그래. 그래서 십구 곱하기 삼인 거야. 알겠지? 그 다음에
두 문제를 틀리면 십팔 곱하기 삼 빼기 이는 오십이 점.
세 문제를 틀리면,
세 문제를 틀리면 십칠 곱하기 삼 빼기 삼은 사십팔 점.
자, 그럼 여기 다시 봐봐. 왜 이거 십칠 된 거야? 왜 십칠 됐어?
세 개 틀려서.
그치. 세 개 틀리면 이십 문제 중에 세 개 틀렸으니까 열일곱 개를 맞은 거지. 그치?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맨 밑에.
한 문제를 틀릴 때마다 사 점씩 차이가 납니다.
자, 다시 다시. 한 문제를 틀릴 때마다 사 점 차이가 납니다.
틀릴 사 점씩
이게 무슨 얘기인가 한번 다시 들어봐. 한 문제 맞추면 몇 점 올라가?
삼 점,
근데 지금 한 문제 틀리면 일 점이 내려가는 거지.
일 점,
이해 가는 거 맞지? 그럼 원래 다 맞았으면 그 한 문제가 더 올라갔으면 삼 점이 올라가는 거지. 근데 삼 점이 올라가는 대신에 일 점을 잃었잖아, 오히려. 그러니까 전체는 올라가는 거 세 개랑 내려가는 거 일 점이니까 전체는 몇 점 차이가 나는 거야.
사 점.
그래, 그렇게 하는 거야. 자, 읽어보자, 여기. 끊어읽기. 연필 들고.
어느 퀴즈 대회에서는 한 문제를 맞히면 사 점을 얻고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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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틀리면 일 점을 잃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봐봐. 한 문제 맞으면 몇 점 올라간대?
사 점,
사 점이 올라가는 거야. 근데 틀리면, 한 문제 틀리면 몇 점이 내려?
일 점,
일 점이 내려가는 거야. 그럼 한 문제 틀릴 때마다 얘는 몇 점 차이가 나는 거야?
오 점.
오 점 차이가 나는 거야. 이해가지? 근데 아영이가,
아영이가 이 퀴즈 대회에서 오십 문제를 풀고 백오십오 점을 얻었다면 아영이가 틀린 문제는 몇 개입니까?
음, 음, 음. 오케이. 이해 갔어? 자, 몇 점을 얻었대?
백오십오 점.
백오십오 점. 원래 지금 몇 문제를 풀고 있는 거야?
오십 문제.
오십 문제를 풀었는데 만약에 다 맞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그러면 오십 곱하기 사.
그래. 그럼 그게 아마 여기 나왔겠네. 오십 문제를 모두 맞추면 여기 오십 곱하기 사. 그래서 몇 점?
이십 점.
정말로?
이십, 아, 이백 점.
<laughs> 그래, 이백 점이야. 그치? 근데 한 문제 틀리면, 한 문제 틀릴 때마다 아까 전에 몇 점 차이가 난다고 그랬지?
일 점.
한 문제 틀리면 내려가는데 원래 다 맞았으면 몇 점이 올라가야 돼?
응. 사 점.
그럼 한 문제 틀리면 차이가 몇 점 나는 거야?
오 점.
오 점. 알겠지? 오 점, 오 점. 자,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일, 한 문제 틀렸으니까 원래 일 쓰면 되지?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문제 틀렸으니까. 오케이. 그럼 한 문제 틀릴 때마다 낮아지는 점수가 아까 몇 점이었어? 아니었지? 그거 맞았으면 사 점이 올라가는 건데. 그거 맞으면 사 점 올라가는 건데 일 점이 내려갔으니까 몇 문제 차이가 나는 거야? 그렇지. 오 점 차이 나는 거야. 그래서 얻은 점수가 백오십오 점이래잖아? 그럼 이백 점에서 얼마 빼주면 돼?
백오십오?
그렇지. 자, 그래서 사십오 점이 된 거야. 근데 아까 한 문제, 한 문제당 차이가 얼마큼 난다고 그랬어?
한 문제당 다섯 문제. 응? 오 점.
오 점. 그치? 그럼 여기에 오 점이니까 사십오 나누기 오 하면, 그렇지.
이.
자,
어느 수학 경시대회에서는 한 문제를 맞히면 사 점을 얻고 틀리면 이 점을 잃습니다.
그렇지. 음.
서진이가 이 경시대회에서 이십오 문제를 풀고 오십이 점을 얻었다면 선진이가 틀린 문제는 끊고 맞아요?
그러면, 음,
몇 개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.
쓰고, 오케이. 자, 그럼 다시 한번 보자. 몇, 몇 문제 풀었대? 몇 문제?
오십, 에, 이렇게 이십오 문제.
그치? 이십오 문제. 그럼 이십오 문제를 만약에 다 맞았으면.
다 맞았으면 이십오 곱하기 사.
음. 그럼 여기다 써. 이십오 곱하기. 그럼 얼마야?
백? <laughs>
그럼 백 점이지. 자, 그럼 다시 봐봐. 한 문제를 맞으면 몇 점 올라가?
사 점.
그럼 한 문제를 틀리면
이 점.
이 점 내려가는 거야. 이 가는 거지. 그럼 만약에 맞을 수 있었던 건데 그 한 문제를 틀리면 원래 사 점을 더 맞을 수 있었는데 이 점이 내려갔으니까 전체는 몇 점 차이가 나는 거야?
칠, 육 점.
그치? 육 점 차이가 나는 거야. 그치? 한 문제 틀리면 육 점 차이가 나는 거야. 이해 갔어? 오케이. 원래 백 점 맞아야 되는데 서진이가 이 경시대회에서 몇 점을 맞, 맞았대?
오십이 점.
그래. 그러면 차이가 지금 얼마큼 나는지 한번 보자. 다 맞았으면 몇 점인데?
백 점.
그럼 백 점인데 오십이 점을 맞았으니까 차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백 빼기 오십.
오십이.
이.
그렇지. 근데 아까 전에 한 문제 만약에 틀리면 몇 점 차이가 난다고?
이 점. 아니, 육 점.
그렇지. 이렇게 두 개에 있어서 육 점 차이가 나는 거야. 그 육 점 차이가 나는 게 몇 개 반복이 되면 사십팔 점이 될까?
음.
한 번만 해보자.
팔.
만약에 사십팔 나누기 뭐 했어 지금?
사십팔 나누기 육.
그렇지. 잘했어. 사십팔 나누기. 그렇지. 그럼 여기서 답은 몇 개 틀린 거야?
팔?
그렇지. 여덟 개라고 쓰시겠어요? 오케이. 아주 잘했네. 아주 잘했네. 팔 다시 삼 번까지만 하면 이제 끝내.
육.
하율이는
하리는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기면 오 점을 얻고 지면 오 점을 잃는 놀이를 하였습니다.
음, 오 점을 얻고, 음, 음,
가위바위보를 이십 번 하여 오십일 점을 얻었다면 하율이는 몇 번 졌습니까?
요?
단 비기는 경우는 없습니다.
그렇지. 이기거나 아니면 지는 거야. 이해가지? 자, 그럼 이제 해볼게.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몇 점 얻어?
오 점,
오 점. 근데 지면?
이 점,
그렇지. 그럼 얘네 둘의 차이가 몇 개?
칠 점,
칠 점 차이가 나는 거야. 그럼 만약에 얘가 다, 마-, 다 이겼으면
칠 곱하기 오?
칠 곱하기 오야?
아니요, 이십 곱하기 오.
그래. 그럼 이제 다 이겼다고 생각을 해보자. 다 이겼으면 이십 곱하기 그래. 그럼 얼마야?
오는 백,
그래. 그럼 백 점인데. 지금 맞은 건 몇 점이래?
오십일,
그럼 뭐, 뭐 해줘야 돼?
백, 백 빼기 오십일,
차이를 구해야 되잖아. 그렇지. 백 빼기 오십일 하면
사십구,
그래. 근데 얘는 한 번 질 때마다 차이가 몇 점 나는 거였어, 아까?
일곱 점,
그래. 일곱 점이면 뭐 해줘야 돼?
사십구 나누기 칠?
그렇지. 그렇지. 그러면 오케이. 그러면 일곱 번. 번. 알겠어. 안녕. 오케이.